안녕하세요. 중고차 마당입니다. 이번 차는 벤츠 S클래스 2011년 8월 29일 초도 등록한 차량 S600L 12기통 차량 소개해드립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자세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주행거리 98,900km, 관리는 잘 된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고요. 차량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. 휠은 복원해 드리는 걸로 계산을 하고요. 여러분들이 이런 차량, 대개 딜러들 차량 많이 취급하는 사람들은 괜찮은 차 만나면 자기가 타려고 해요. 그래서 제가 탔었고요. 영원히 계속 소유하려고 했었는데 또 안 팔리는 차는 뭐 대타로 내 소유로, 이거는 지금 내 개인 소유로 이전이 돼서 개인 대 개인 거래가 되는 겁니다. 그렇게 보시고요. 제가 이 차에 관리를 해야 되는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도 드리고요. 일단 가깝게 좀 찍겠습니다. 휠 상태 보세요. 휠 상태 깨끗하죠. 그런데 하나를 제가 스크래치를 냈습니다. 타이어 트레드는 거진 85에서 90% 정도 됩니다. 차량 깨끗해요. 또 몰딩 데코라인 이 부분 부식 없습니다. 저는 이거 관리할 줄 알아서 조금 생기는 건 아예 없애버릴 수 있고요. 또 있는 것도 제가 없앨 수는 있는데 너무 힘들어요. 그래서 이제는 그런 서비스는 좀 삼가하겠다. <laughs> 괜히 말했다가 고생이 더 커요. 너무 힘들어요. 이 차 깨끗하다는 거 뒷모습 보고요. 뒤쪽 테일 램프 모두 깨끗해요. 무난합니다. 무난하고 12기통의 그 파워, 이거를 느끼기에는 아주 대만족스러운 차죠. 이 차만큼 힘 있는 차, 이 차 타다가는 S500을 못하겠습니다. 솔직하게 말씀드려서. 제가 외관 전체적으로 아주 가깝게 찍지는 않았지만은 그런 대로 다 찍었고요. 깨끗합니다. 좋고요. 상태 좋고 엔진 상태하고 미션 상태는 완전 100점짜리. 도어 상태 보십니다. 도어 상태 깨끗하고요. 시트 상태 좋다는 거 보여드렸고요. 2011년이고 주행거리 짧고 완전 무사고고 거의 2인 신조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. 저거는 제가 썬루프에 가끔 가다가 왁스 칠해줄 때 사용하는 물왁스고요. 천정 보시면은 이게 스웨이드 가죽이라 때탄데 1포인트도 없습니다. 제가 실내 청소를 해서, 실내 세차를 해서, 실내 클리닝을 해서 주행거리가 거의 안 탔다 할 정도. 이렇게 상태 깨끗하죠. 지금 뭐 사물함 보여드릴게요. 사물함, 자동차 등록증 등등 있고요. 깨끗하죠. 여기는 DVD 체인저고요. 다 깨끗해요. 전부 다 깨끗해요. 키는 제가 하나 뿐이 없었는데 키를 하나 맞춰 놔서 두 개고요. 여기 armrest 보면 깨끗하고요. 사물함 볼게요. 사물함에 리모컨만 하나 들어있고요. 다 깨끗해요. 다 좋아요. 굉장히 추천드릴 만한 차인데, 앞좌석에서 보는 뒷좌석 상태고요. 자, 천정에 조금 더 볼게요. ECM 하이패스 룸미러고요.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에 꽂고요. 블랙박스, 두 채널 블랙박스 있고요. 선루프는 트윈 선루프고요. 작동 잘 되고요. 작동 안 되는 거 없습니다. 시동 걸었습니다. 웅장하죠? 시동 소리 자체가 엔진 12기통이기 때문에 아주 웅장합니다. 여기 모니터는 지금 라디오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. 6시 반 정도 돼가네요. 아날로그 시계 키 두 개 있고 핸들 상태 깨끗하죠? 깨끗하고, 자, 여기서 보여드리고 설명드릴 건 크게 없어요. 다 똑같아요. 벤츠 S클래스 S600L 12기통 파워는 넘칩니다. 자, D 드라이브로 들어갔고요. 왼손으로 조작하다 보니까 후방 카메라고요. 아주 화질, 후방 카메라, 모니터 다 완벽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. 여기 계기판 보시면은 에러 경고등 아예 없고요. 주행거리 짧고요. 11년 후반기 등록 차량, 초도 등록 차량. 그 다음에 paddle shift, paddle shift는 안 쓰는 게 좋더라고요. S600에서는 요게 그런 성격이 있어요. 그래서 그냥 밟아 제끼는 게 제일이다, 이 차는. 근데 벤츠는 너무 묵직한 느낌이 들어서 뒤에서 뭐가 당기는 느낌이 나요. S500이나 S600이나 S600은 더 무거워서 더 그런 느낌이 더 들어요. 앞좌석 1열 전체 모습 담습니다. 깨끗하죠? 시트 괜찮고요. 자, 뒷좌석 2열로 가보겠습니다. 2열로. 자, 2열입니다. 전동 햇빛가리 이렇게 올라가 있고요. 도어 상태, 또 질감 같은 거를 보시면은 깨끗한 거 여러분들이 인정하실 수 있을 거고요. 어디 뭐 긁히거나 이런 데 긁히거나 뭐 때묻거나 그런 게 없어요. 뒷좌석 상태고요. 저쪽은 VIP석이고, 그거는 제 옷이고, 자, 옷을 좀 걷어내고, 요거 책상 받침 있죠? 요거 작동 잘 되고요. 모니터 보시고요.
아이고, 옷 때문에 좀 불편하네요. 자, 이렇게 접어놓고요. 뒷문은 열어놨습니다. 바닥에 저는 이렇게 제습제를 하나씩 차에 넣어두고 있고요. 바닥 코일 매트, 그 다음에 VIP석, 뒤에 헤드레스트 이렇게 다 접혀 있고요. 뒤쪽에 천정 보시면 회색인데 얼룩덜룩하죠. 스웨이드 가죽은, 세무 가죽은 이래요. 근데 이게 영상 화질상으로는 좀 지저분하게 보일 것 같아요. 그런데 사실 알고 보면 실제 여기 타면 고급감이 느껴지고 그런 거는 절대 없어요. 깨끗해요. 뒤에서 보는 일렬 전체 모습 담습니다. 출고가는 3억이에요. 이 차. 기본 S600 2011년도에 2억 8천 정도. 그 다음에 S500이 1억 9,600인가? 그렇게 되고요. 그러면 1억 정도가 더 비싼 차죠. 일반 차에 고스트 도어 클로징 쫙 잘 되고요. 차는 깨끗하죠. 지금 보시면은 깨끗한 차죠. 그래요. 좀 아깝다 그런 거 생기면은요, 꼭 내가 타고 싶어요. 자, 이게 이 차가 엔진이 처음에 시동 걸면 12기통이기 때문에 엄청 우렁찬 소리가 나요. 엄청 우렁찬 소리가 나는데 어떤 분은 엔진이 이상이 있는 줄로 착각합니다. 제가 엔진 청소를 안 해서 엔진 후드는 열지 않겠습니다. 그냥 바깥으로 나오는 엔진 소리, 지금 녹음되는 소리로, 아, 외부에서는 이렇게 들리는구나. 좀 틀리죠, 엔진 소리가. 그냥 엔진 소리 작게나마라도 녹음이 되죠? 들으실 수 있으시죠? 깨끗하고 advanced cruise control이 되는 모델이고요. 앞차 세면 쓰고, 근데 저는 무서워서 그건 사용을 잘 안 하는 타입이고, 차는 완전 무사고에, 성능 검사는 시간이 지나서 의미 없는 성능 검사고, 그래서 이게 성능 검사비가 이런 차들은 비싸요. 개인 대 개인 거래 측면에서 성능 검사가 필요하다 하시면은 받아달라 하면 받아드려서 받아서 판매를 드리고, 개인 대 개인 거래라면 성능 검사비 8, 90만 원은 세이브 된다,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거죠. 이렇게 보시고요. 매도비는 들어가요. 왜 그러냐면 상세도 항상 올려놨기 때문에. 그래서 우리 사무실에서 항상 주차 자리는 하나가 배정이 돼 있는 거죠. 이 차는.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. 물어보실 거 아니면, 자, 타이어 상태는 좋은데 타이어에 이렇게 검정색 칠하지 않았잖아요. 이거는 타이어가 오래돼서가 아니라 타이어 세차할 때마다 여기다가 타이어 보호제 뿌려줘야 되는데 실리콘 스프레이 그걸 뿌려줘야 되는데 안 뿌려서 그렇습니다. 휠은 깨끗하고요. 차 자세 한번 담아 드리고요. 자, 이렇게 차는 멋집니다. 그 다음에 휠이 원래 18인치예요. 오리지널 휠은 2011년도에는 18인치인데 이 차가 20인치 휠입니다. 네, 20인치 휠, 차가 마력수가 높다 보니까 오히려 더 승차감이 더 좋아진 것 같아요. 그러면 휠이 커지면 승차감이 약간 떨어진 건 기본 상식인데 오히려 승차감이 더 좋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자세도 좀 멋있어지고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력수가 높은 차들 있죠. 뭐 3.8 이하는 안 되고 3.8 이상의 마력수 높고 대형 차들은 이거 인치업을 이렇게 해도 힘이 딸리지 않는다. 절대 딸리지 않습니다. 밟으면 이 차 과감하게 밟으면요, 제로백이 4초를 넘지 않을 겁니다. 정확한 수치는 제가 하단에 명기를 드리겠고요. 제로백. 차 괜찮아요. 썬팅도 괜찮은 상태고 좋고요. 저 근접해서 조금 한 바퀴 더 돌아보겠습니다. 뭐 탐나시는 분 아니면 원하시는 분, 벤츠 제가 관리해 드릴 차 자세 좋습니다. 멋있고요. 여러분들 그 차를 많이 타보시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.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은 저 같은 경우는 타고 싶은 차는 다 타봐요. 다 소유해서 다 타거든요. 그 딜러들은 다 그래요. 그런데 단점이 뭐냐면 이전해서 세금을 내고 탈세하지 말고 이렇게 이용을 해야 된다는 게 단점이더라는 거. 자, 힘과 파워와 주행감, 승차감, 이걸로 승부를 거는 차. S500하고 하늘과 땅 차이 나는 차. 승차감 이 차 타면 S500을 못 탑니다. 솔직합니다. 거짓말이 아니고요. 근데 이거 적응 못 하시는 분들이 계셔요. 적응 못 하시는 분이 계속 저한테 연락이 오는데 <laughs> 점점 점점 적응을 또 해가시네요. 그래서 잘 타고 계신다고 한번 와서 운전하는 방법, 주행하는 방법 이런 거 물어보신다고 그러셨는데 아마 휴일 같이 시간을 맞춰서 제가 한번 코칭을 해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 차 보시고요. 이어지는 광고 또 하나 더 클릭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시청 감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